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지금 비트가 상승을 하는 것 같아서 관점을 수정하면서 공유를 드립니다. 이거는 전에 기존에 같이 보던 관점이었고 최근에 보던 관점이 일이고 이게 삼에 일, 이였는데 이게 삼에 지금 일, 이가 나오고 삼에 삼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 삼 파동이 더 길게 나오겠죠. 최근 들어 공유 드린 관점을 같이 보면은 지금은 빠지는 삼각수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 삼백을 돌파했어요. 삼백을 지금 거의 돌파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롱 관점으로 봅니다. 지금 안 빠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러닝 플랫이 나오고 바로 가는 것 같다 라고 해서 저도 지금 이제 바로 롱으로 스위칭을 할 겁니다. 이 정도면 나왔다고 판단이 되고 상승 관점으로 이제는 기존에 보고 있던 이 관점과 그리고 삼의 일 그리고 여기까지 눌리고 가는 걸 보고 있었는데 한 이십육 케이 정도까지 크게 안 눌리고 지금 바로 이십팔 케이를 돌파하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채널이 추세가 있죠. 이 채널을 타고 쭉 올라가는 관점을 지금은 보고 있고요. 어, 여기까지 눌릴 줄 알았는데 여기서부터는 지지를 지금 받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안 빠지는 걸 보면은 계속 지지받고 결국에는 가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게 되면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어, 기존에도 여기를 돌파하면 어디까지 가느냐인데 삼십이 케이는 한번 뚫고선 이 파동으로 큰 조정 없이, 조정이라고 하면 이 정도의 조정은 있겠죠. 중간중간에. 하지만 삼십 거의 이 케이까지 갔다가 조정을 뭐 한 이십팔 케이나 이쯤까지 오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롱 관점으로 변경을 하고, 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제 실시간 차트 분석은 제가 운영 중인 관점방에 공유를 드립니다. 관점방은 이쪽으로 카톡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누구나 참여 가능한 공부방은 차트 관련해서, 어, 서로 소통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이랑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